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외국인 여러분들을 위한 한글 기초 강좌입니다. 한글은 세계적으로도 독창성과 과학성을 인정받는 문자입니다. 복잡한 기호나 그림이 아닌 단순하고 체계적인 자음과 모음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누구나 쉽게 배우고 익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글의 기본 원리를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한글의 역사와 우수성. 한글은 십오 세기 조선시대 세종대왕에 의해 창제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백성들이 글을 몰라 어려움을 겪는 일이 많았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자 했고 수많은 연구와 노력을 통해 한글을 창제했습니다. 한글은 창제 당시부터 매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스물여덟 개의 자음과 모음으로 시작했지만 이후 몇몇 글자가 사라지고 현재는 열아홉 개의 자음과 스물한 개의 모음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글의 우수성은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으로 등재될 만큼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음과 모음. 한글의 기본 요소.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음은 소리의 시작을 나타내고 모음은 소리의 중심을 이룹니다. 자음은 열아홉 개, 모음은 스물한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을 조합하여 다양한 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각 자음과 모음은 고유한 발음을 가지고 있으며 이 발음들을 결합하여 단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음 기역과 모음 아를 결합하면 가라는 소리가 됩니다. 한글은 이러한 자음과 모음의 체계적인 결합을 통해 무궁무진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이는 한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자음 익히기. 자음은 한글의 소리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각 자음은 고유한 발음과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단어의 시작이나 중간에 위치하여 다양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다음은 주요 자음과 발음 예시입니다. 자음은 단어의 의미를 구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확한 발음을 통해 의사소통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역 기역 발음. 영어의 지와 유사. 예가, 꺼, 고. 기역은 단어의 시작뿐만 아니라 받침으로도 사용되어 다양한 소리를 냅니다. 예를 들어 국과 같은 단어에서 기역은 받침으로 사용됩니다. 니은 니은 발음. 영어의 엔과 유사. 예나, 너, 노. 니은은 비음으로서 코를 통해 소리가 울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과 같은 단어에서 니은의 발음을 느껴보세요. 디귿, 디귿 발음. 영어의 디와 유사. 예다, 더, 도. 디귿은 치경음으로 혀를 윗니 뒤에 대고 발음하는 소리입니다. 다리와 같은 단어에서 디귿의 발음을 연습해보세요.
리을 리을 발음. 영어의 아 또는 L과 유사. 예, 라, 러, 로. 리을은 유음으로 혀가 입안의 공간을 살짝 울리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나라와 같은 단어에서 리을의 발음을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미음 미음 발음. 영어의 M과 유사. 예, 마, 머, 모. 미음은 순음으로 입술을 사용하여 소리내는 소리입니다. 마음과 같은 단어에서 미음의 발음을 느껴보세요. 비읍 비읍 발음. 영어의 B와 유사. 예바, 버, 보. 비읍은 순음으로 입술을 사용하여 소리내는 소리입니다. 바다와 같은 단어에서 비읍의 발음을 연습해보세요. 시옷 시옷 발음. 영어의 S와 유사. 예, 사, 서, 소. 시옷은 치경음으로 혀와 잇몸 사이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사과와 같은 단어에서 시옷의 발음을 연습해보세요. 이응 이응 발음. 받침으로 사용될 때는 앵 발음, 모음 앞에 올 때는 무음. 예, 아, 어, 오. 이응은 혀와 목구멍 사이에서 나는 소리로 단어의 시작에서는 소리가 없고 받침으로 사용될 때는 앵 소리가 납니다. 지읒 지읒 발음. 영어의 J와 유사. 예자, 저, 조. 지읒은 구개음으로 혀와 입천장 사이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자동차와 같은 단어에서 지읒의 발음을 연습해보세요. 모음 익히기. 모음은 소리의 중심을 이루며 자음과 결합하여 단어를 구성합니다. 모음은 단독으로 사용될 수도 있으며 자음과 함께 다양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다음은 주요 모음과 발음 예시입니다. 모음은 단어의 의미를 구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확한 발음을 통해 의사소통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 아 발음. 영어의 어와 유사. 예가, 나, 다. 입을 크게 벌리고 소리내는 모음입니다. 아침과 같은 단어에서 아의 발음을 느껴보세요. 어, 어 발음. 영어의 오와 유사. 예거, 너, 더. 입을 약간 벌리고 소리내는 모음입니다. 어제와 같은 단어에서 어의 발음을 연습해보세요. 오오 발음. 영어의 오와 유사. 예고, 노, 도. 입술을 둥글게 모으고 소리내는 모음입니다. 오늘과 같은 단어에서 오의 발음을 들어보세요. 우, 우 발음. 영어의 유와 유사. 예구, 누, 두. 입술을 둥글게 모으고 소리내는 모음입니다. 우유와 같은 단어에서 우의 발음을 연습해보세요. 으, 으 발음. 입을 약간 벌리고 소리냄. 예, 그, 느, 드. 입술을 옆으로 당기면서 소리내는 모음입니다. 의자와 같은 단어에서 의의 발음을 연습해보세요.
이, 이 발음. 영어의 I와 유사. 얘기, 니, 디. 입을 약간 벌리고 소리내는 모음입니다. 친구와 같은 단어에서 이의 발음을 느껴보세요. 받침 단어의 마침표. 받침은 단어의 마지막에 오는 자음을 의미합니다. 받침은 단어의 발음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며 다양한 의미를 나타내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눈과 눈은 같은 소리를 내지만 받침 니은과 이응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받침은 한글의 표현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받침의 종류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므로 다양한 받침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글의 특징과 장점. 한글은 배우기 쉽고 표기 방식이 과학적이며 표현력이 풍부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단순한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어 단기간에 습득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리나는 대로 표기하기 때문에 발음과 표기의 일치성이 높습니다. 한글은 일만 천백칠십이 자에 달하는 다양한 글자를 표현할 수 있어 복잡한 개념과 미묘한 감정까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한글의 특징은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글 학습 팁. 한글을 효과적으로 학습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팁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자음과 모음의 발음을 정확하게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자음과 모음의 발음을 정확하게 익히면 단어의 발음을 쉽게 이해하고 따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단어와 문장을 반복해서 읽고 써보면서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반복적인 학습은 언어 습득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한국 드라마, 영화, 음악 등을 통해 한글을 접하면 더욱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콘텐츠를 통해 한글을 접하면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가 높아집니다. 넷째, 다양한 한글 학습 자료와 앱을 활용하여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 자료, 교재, 앱 등을 활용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한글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팁들을 활용하여 한글 학습을 즐겁게 시작해보세요. 마치며 지금까지 한글의 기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글은 단순하지만 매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입니다. 꾸준히 배우고 연습하면 누구나 한글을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 한글을 통해 한국 문화에 더욱 가까워지고 한국과의 소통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한글 학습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더 넓은 지평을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